오늘도 어김없이 자고 있는 빤짝핑. 으이구. 빤짝핑 또 늦잠이야 초롱. 어서 일어나. 오늘 티니핑 놀이공원 가기로 했잖아 초롱. 빠직. 오호, 놀이공원에도 안 일어난다 이거지. 그렇다면 우와, 우주발 떡볶이잖아 초롱. 뭐? 어디 어디 반짝? 빵이지롱. 아, 으히히. 일어났어 초롱. 뭐야, 우주발 떡볶이 있다며 반짝. 떡볶이 타령 그만하고 얼른 내려와. 오늘 티니핑 놀이공원 가는 날이잖아 초롱. 네가 꼴찌야. 얼른 와 초롱. 기다려 반짝. 고마핑, 훌라핑, 딩동핑, 깡총핑, 고고핑, 유리핑, 일반 티니핑들은 다 모였어. 응, 알았어. 이제 초롱핑이 반짝핑을 데리고 오기만 하면 돼, 쭈. 하츄핑! 왔구나, 쭈. 늦어서 미안해, 반짝. 이제 일어난 거야? 에헤, 정말. 새해가 됐으면 좀 달라지라고, 초롱. 에헤, 깡총핑 훌라핑을 봐, 초롱. 새해가 되어도 변함없이 일찍 일어나 운동하잖아, 초롱. 본받을 정도는 아닌데, 훌라. 조금 쑥스럽네, 깡총. 초롱핑 말이 맞아. 잘 먹는 것도 좋지만 운동도 꾸준히 해야 해, 쭈. 앙앙, 노력해볼게, 반짝. 반짝핑 잠도 다 깼겠다. 이제 주차장으로 이동해볼까, 쭈. 오늘은 내가 운전하지 않을 거야. 운전하고 싶은 티니핑 있었쭈? 내가 할래, 딩동. 속도 조절이라면 자신 있어, 고고. 난 무서워, 유리. 난 중심 잘 잡잖아, 홀라. 나한테 맡겨, 홀라. 하츄핑, 괜찮겠어, 빛나. 그냥 나나 오로라핑이 운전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위험한 상황이 생겼을 때 만일을 대비해서 다른 애들한테도 운전 연습을 하게 해주려고. 어허, 역시 하츄핑은 다 계획이 있구나, 초롱. 그럼 내가 운전할래, 반짝! 절대 안 돼. 사고 날 일 있어? 역시 반짝핑보단 나지, 고마. 그건 더해. 얘들아, 참아줘. 고마핑이 운전대를 잡으면 운전대가 뽑히지 않을까? 버스가 고장나게 될걸? 내가 고치면 되지만 어쨌든 안 돼, 반짝. 잠깐, 그럼 반짝핑도 안 되지, 고마. 네가 졸음운전을 할지 어떻게 알아, 고마. 그럴 바엔 차라리 내가 고마핑, 고마해라. 졸음운전하다가 반짝 정신을 잃으면 우린 다 병원으로 가 있을걸. 둘이 뭐했지요? 이러다 날 새겠어, 초롱. 그냥 내가 할게, 깡총. 그래, 그나마 깡총핑이 운전하는 게 제일 낫겠었지요. 그럼 출발합니다, 깡총.
어라, 여긴 어디지? 깡총핑, 아직 멀었어, 반짝. 여기야, 깡총. 어. 그러니까 여기가 놀이공원이라고, 빛나. 깡총핑, 내가 지도 알려줬었잖아, 쭈. 비행기만 운전하다 보니까 헷갈렸어, 깡총. 역시 내가 운전해야 됐었어, 반짝. 내가 할게, 반짝. 뭐? 어째 영 불안한데. 그러게. 파이팅, 깡총. 응, 그럼 출발, 반짝. 도대체 언제 도착하는 거야, 고마. 빤짝핑, 아직 멀었어, 초롱. 다 왔어, 반짝. 다 왔다고, 빛나. 도착. 여기가 놀이공원? 어디 봐서? 눈을 씻고 봐도 놀이공원으로는 안 보이는데. 누가 반짝핑한테 운전시킨 거야, 고마? 내가 더 잘했겠다, 홀라. 근데 하츄핑도 잘못이 있잖아, 유리. 뭐? 에휴, 그래. 내가 미안했쥬. 내가 운전했으면 이런 일은 생기지 않았을걸, 고고. 택배기사인 내가 이 중에서 가장 운전을 잘할걸, 딩동. 너흰 안 된다니까, 고마. 나도 운전 해보고 싶은데, 유리. 얘들아, 싸우지 마, 빛나. 싸운다고 해결되는 건 아무것도 없어. 힘을 합쳐 돌아갈 방법을 찾아야지, 얘들아. 우리가 미안해, 반짝. 나도. 근데 하츄핑, 어? 여긴 어디야, 초롱? 나도 잘 모르겠어. 하츄핑이 모르는 정도면 평소에 와봤던 길은 아닌데. 황혼의 숲도 아니고 여긴 대체 어디지, 빛나? 오로라핑은 여기가 어디인지 알겠어, 초롱? 아니, 전혀 모르겠어. 어쩌지? 아? 저건 뭐지, 반짝? 하츄핑! 얘들아! 어? 저기에 반짝반짝 빛나는 무지개 다리가 있어, 반짝! 따라가보자! 무지개 다리? 어? 진짜네, 쭈? 어디, 어디, 몰라? 어디? 가보자, 반짝! 무턱대고 건너도 괜찮을까, 빛나? 괜찮아. 나만 믿어, 반짝! 너 믿었다가 길 잃었잖아, 초롱. 다시 한 번만 믿어봐, 반짝! 반짝 신호가 떴다고, 반짝! 자, 날 따라와, 반짝! 반짝핑! 혼자 가면 어떡해, 쭈! 어? 반짝핑! 에휴, 못 말리겠네. 어쩔 수 없지. 예. 얘들아, 우릴 따라와. 응. 아! 아야야. 응. 반짝핑, 조심해. 어? 와!
둘 다 괜찮아, 초롱? 나는 괜찮아, 반짝. 어? 쟤네 왜 쓰러져 있는 거야? 왜 우리만? 여긴 또 어디지, 쭈? 온통 새하얘 반짝! 완전 허허벌판이네. 눈 덮인 산속 같아, 빛나. 오, 또 새로운 공간을 발견했네, 깡총. 완전 럭키 깡총이잖아. 이 상황에 그 말이 어울린다고 생각해? 그런가, 깡총. 빨리 이곳에서 나가야 할 방법을 찾아야 돼, 초롱. 응. 어? 얘들아, 반짝핑이 안 보여, 깡총. 뭐? 얜 중요한 상황에 또 어딜 간 거야, 초롱. 반짝핑! 나 여기 있어, 반짝! 저쪽이야! 한편, 반짝핑은? 우와, 여기 엄청 넓다, 반짝! 이런 곳에선 누가 살고 있을까, 반짝? 반짝핑! 아, 걱정했잖아. 얘들아, 여기 엄청 신기해, 반짝! 신기하다고? <laughs> 반짝! 우와! 오즈말 마을처럼 화려해, 고고! 티니핑 타운과도 닮았어, 빛나. 이렇게 보면 평범한 티니핑 마을 같긴 한데 묘하게 다른 것 같아. 응. 근사하지, 반짝? 뭐 근사하긴 한데. 어? 너흰 누구였냐?